안녕하세요. 비전꿈대학의 박주관 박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최고입니다. 네, 요즘 정말 트로트 열풍이죠. <laughs> 각 방송마다 경연들이 많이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조선TV에서 미스터 트롯, 미스 트롯 방영된 이후에 KBS, MBN 등과 같은 여러 방송국에서 이런 트롯뿐만이 아니고 이런 경연대회를 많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 5060들이 즐기는 프로그램, 이 트로트를 어떻게 하면 400% 효과적으로 즐길 거냐. 딱 이거 네 가지만 실천하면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네 가지가 무엇인지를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아직 비전꿈대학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구독, 알람, 좋아요, 그다음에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비전꿈대학은 정말 다양한 이런 정보를 5060, 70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방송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트로트 400% 효과적으로 즐기기 딱 네 가지를 실천하라. 자, 어떤 것이 있는지부터 첫 번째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귀로 듣지 말고 코로 흥얼거리면서 들으라. 자, 코로 흥얼거리면서 들으면은 귀로만 들을 때보다도 효과가 200%입니다. 제가 실천해 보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노래를 들으면서 귀로만 듣는 것보다는 흥얼거릴 때 흥이 더 이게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엔돌핀이 더 솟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효과적으로 즐기는 방법. 자, 귀로만 들으면 뇌 건강에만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뇌 말고 우리 육체에도 도움이 되는 방법은 뭘까요? 자, 춤을 추고 율동을 하면서 이렇게 할 때 육체적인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귀로만 들을 때보다는 춤을 추고 율동을 할 때 <laughs> 정신적 건강뿐만이 아니고 육체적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세 번째, 트로트를 효과적으로 즐기는 방법. 세 번째, 노래를 들으면서 이 율동, 춤을 이렇게 추면서 한 가지 더 플러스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게 무엇일까요? 한 가지 더 플러스 한다면 네, 한 가지 더 플러스 한다면 잘 모르는 노래라도 아는 소절만이라도 따라 불러라. 따라 불러라. 입까지 동원하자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따라 불러라. 요새 신곡이 아니면 그래도 몇 번씩 들어봤기 때문에 귀에 익은 소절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소절은 따라 불러라. 따라 불러라. 자, 그다음 이제 마지막 네 번째, 트로트 400% 효과적으로 즐기기. 딱 네 가지만 실천하라고 그랬는데 마지막 네 번째. 자, 좋은 노래를 들으면서 나홀로 노래교실로 한번 배워서 불러봐라. 배우도록 한번 해봐라. 자, 그럴 때 또 어떤 효과가 나오느냐. 귀, 코 흥얼거리고 입으로 따라 부르고 몸으로 춤추고 율동하고 그렇게 즐기면 효과는 400%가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트로트는 많이 들었습니다. 들었는데 아마 듣는 것만 하신 분들은 효과의 4분의 1만 얻었다라고 보시면 좋고, 코로 흥얼거리면서 들었다라고 하면 50%, 거기다 춤추고 율동하고 따라서 백댄스 따라서 이렇게 하면서 하면 75%. 그 다음에 이제 귀로 듣고 코로 흥얼거리고 입으로 따라 부르고 춤도 추고 이렇게 네 가지를 병행하면 그 효과는 400%입니다. 자, 우리가 5060들 나이가 들어가면서 신체 활동도 적습니다. 자, 그리고 외로움을 많이 탑니다. 외롭고 이런 어떤 지겨운 이런 인생을 즐겁고 기쁘고 희망에 찬 이런 인생으로 바꾸려고 하면 무엇보다도 노래 많이 듣고 또 따라 부르고 또 뭐 율동도 혼자서 뭐 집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산에 가서도 마찬가지고 단순하게 듣지만 말고 이렇게 정말 효과를 400% 볼 수 있는 이런 방법까지를 병행해서 하시면 여러분 인생이 달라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인생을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저도 앞으로 더 많은 소재 개발해서 여러분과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